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잘못된 전쟁맵 백십구 주차 신규 돌연변이인 금지된 공격입니다. 내용으로는 회피 전략, 비에 놔둔 적 유닛이 짧은 거리를 순간이동하게 되고요. 그 다음 압도적인 힘으로 모든 적 유닛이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동시에 모든 유닛의 기술을 사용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본인의 기본 유닛을 사용하려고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외의 기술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유닛들이 피격을 했을 시 높은 확률로 다른 기술을 사용하려고 듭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가스를 올려줍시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점멸을 무한정 빠르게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적당히, 아이고 죽어버렸네. 먹어버리고요. 공격을 같이 해주면 되겠죠. 저기서 하나 먹고 옵시다. 어서와. 공격 속도와 추가 피해. 그 다음에 가스 모이면 바로 글래빅 금지 지어주면 당연히 좋고요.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이렇게 되면 조금 더 앞쪽을 지어서 쳐줍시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일단은 광전사 그래요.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아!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아니, 보호막을 썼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진화 완료.
조금 늦었죠. 다음 테크가. 일로와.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먹어버리고요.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아, 맞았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당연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월바르굴 완성되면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먹는 걸로 배수를, 에너지 회수를 좀 체력 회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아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수송선 이동 중.
그리고 저기에 편을 써줍시다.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 핵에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뻥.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진화 완료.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진화가 공격받고 완료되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참고로 블레빅도 유닛 취급이기 때문에 관련 데미지는 맞긴 맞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진 동맹 전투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아이 새끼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짜증나게 하네.
서두르십시오.
좀
아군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정리를 해주고요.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동맹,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몸에 몸에 위험하게 하네. 안돼 그거.
동맹 전투 중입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몸에 위험하게 하네 진짜. 일로와.
어서와. 아, no. 아, 이거 데미지 들어오는 거 좀 아니잖아. 잠깐만, 하나 더 있잖아. <laughs> 하나 더 있잖아. 뻥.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일로와. 예.
이동합니다.
너무 아픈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뭐
동맹 전투 중입니다.
지금 블랙홀에 빨려 들어갔대. 겁나 커요. 개 귀엽잖아 뭐. 아. <laughs> 뭐? 음. 전혀 안 들어갈 덩치인데. 아, 잠깐. 일로와. 응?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먹어버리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알코올이야? 아. 빰빰빰. 아니, 말렙인 건 좋은데 렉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잠깐. 아니, 먹으면서 죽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오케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서 와.
한 대 더 치고, 아이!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웩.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어휴, 가쩍파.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니, 만나겠잖아.
아군이
와, 으악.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전투
잠깐만, 밀려가고 있잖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리 와.
적과 만났습니다.
아니, 뮤탈들은 왜 저기서 놀고 있는 거야, 따로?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저기요, 아저씨들 왜 따로 놀아요?
동맹 전투 중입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동맹 전투 중입니다.
쓱 먹어주고요.
동맹 전투 중입니다.
퇴근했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아니, 사이오닉이 없잖아. 일로와. 에이, 이거 먹어버려, 그냥.
동맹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전투에서
와, 너무해. 너무한다고. 너무한다니까, 진짜.
동맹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말이야, 어? 너무한다는 말을 안 들어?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공격합니다.
일로와. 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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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이를 하게 해줘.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아니, 가두리 양식이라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공세박으로 갑시다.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오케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케이.
서두르십시오.
아니, 터져버리잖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엥. 일단 배포 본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No. No, no. It's mine. Mine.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Mine. 오케이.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오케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아니, 어, 그래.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때리지 말고 먹어야지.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편식하지 말고 먹어야지. 먹어버리고. 아니, 잠깐만.
탑의 공격으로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쿨이 너무 긴, 긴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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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다.
잘하셨습니다.
어쩔 수 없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죽어라. 어쩔 수 없다. 죽어라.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부지런도 하군요.
어느 녀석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laughs> 어느 녀석이야? 사이오닉 들고 있는 거.
탑이 타격을 중단했습니다.
없잖아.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아니, 잠깐. 아!
조금만 버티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섭고요. Psionic!
적과 만났습니다.
Psionic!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먹을 게 없잖아. 이런 식으로 psionic만 잘 먹어주시면 데하카는 되게 파괴력이 강하죠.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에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